지금 보시고 있는 장소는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인데 돌들을 쌓아 올린 아, 방조제 개념이 해안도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친 돌들이 많네요. 아, 차 바퀴에 돌이 걸려서 섰더니 큰 돌이 있더라고요. 어, 이 자리가 우리 캠핑 자리로 정했습니다.
물 여기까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바위에 물 들어온 흔적이 안 보여. 여기가 지대가 높은가 봐. 저쪽보다. 저쪽은 물이 저까지 들어가는데 이쪽이 지대가 높아서 물이 저까지밖에 안 들어올 것 같아.
요것도 뭐 저기 물 젖은 것 같아. 안 있는데 물.
안 젖은 거야. 저기 봐봐. 바위 시커매잖아. 저쪽은 젖은 게.
음.
여기는 안 젖었지. 내가 허옇잖아.
와이프와 저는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군요. 방파제의 뚝을 보고 얘기하고 와이프는 바닥에 있는 돌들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흥수입니다. 이번에는 서해안으로 가서 고구마하고 삼겹살을 구워 먹어볼까 합니다. 여름철이니까 기본으로 선풍기는 세팅해야겠죠. 그리고 야간에는 전등 세팅이 기본이겠죠.
선풍기는 지금 모기 때문에 위에서 우리 밥 먹는 자리로다가 선풍기를 쏘고 있고요. 조그만 선풍기 하나, 큰 선풍기는 안 갖고 왔어요. 그리고 오늘 충전기를 차 뒷바퀴에 놓고 한번 갈려봤는데 어, 여기 좀 벌어졌죠. 이게 좀 깨져갖고 벌어졌는데 어, 상당히 튼, 충전기가 엄청 튼튼하더라고요. 상태는 근데 이 전원이 안 꺼져. 여기 지금 깨진 데 보이죠? 바퀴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데 이 밑바닥에 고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제 바퀴가 두틀두틀한 산악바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퀴는 톱니바퀴처럼 지고 넘어가니까 밖으로 밀려나가질 않더라고요. 밑에는 고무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 쏙 밀어내는 게 아니라 밟고서 건너갔는데 여기가 좀 밀려 들어갔어요. 여기가 밀려 들어가고 공기압 게이지가 밀려 들어가고 좀 깨졌고요. 어, 나머지는 상태 다 양호합니다. 의외로 상당히 튼튼해요. 배터리. 짐칸에 물건을 다 채운 거거나 이 캠핑 장비로 그 무게를 차체 무게하고 이 frame body다 보니까 무게도 꽤 나가는데, 그 상태에서 이 점프 스타트를 밟고 덜쿠덩 하고 넘어갔거나, 근데 상당히 튼튼합니다. 난 다 깨져나갔을 줄 알았어요. 이 제품이 상당히 튼튼하네요. 가격대 저렴하면서 선풍기만 하루 종일 써도 며칠 쓰고 그러니까는 선풍기 없이는 못 살겠더라고요. 선풍기로 선풍기를 한참 돌렸어요. 이게 이게 참 이게 왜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이고, 참 웃겨. 이 초가 큰 초를 꼈거든요. 오래 쓰려고. 납작한 조그만 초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결국은 납작한 거는 한쪽으로 흘러내지가 않는데, 아까 좀 끼우뚱 끼우뚱 하느냐고 좀 옆으로 흐르긴 흘렀는데, 저번에도 이걸 썼는데 끼우뚱 끼우뚱 안 해도 흘러내리더라고요 다. 그래갖고 굳이 큰 초를 써갖고 여기다 킬 필요가 없더라고요. 납작한 거 조그만 거 쓰는 거랑 거의 별 차이가 안 나요.
자, 이제는 식사를 해야겠습니다. 와, 죽인다 경치에. 어? 어떻게 자기가 안 보이네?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애기야, 어딨냐? <laughs> 저기 전등은 자석을 이용해서 붙인 거예요. 저 자체가 자석이고 저 타프 뒤쪽으로 다 자석 하나 붙였걸라요. 그래서 자석에 붙였고, 쟤는 그냥 그냥 걸은 거예요. 아무것도 묶는 거 없이 그냥 그 바클 채우는 데다가 저게 후크처럼 생긴 고리가 있어갖고 그 고리에다가 걸어갖고 뭐라 튼튼하게 잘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배선 어떻게 됐냐 하면 짠! 저기 보이죠? 자석. 자석에 걸어갖고 어, power bank, power bank가 아니라 점프 스타트에서 어, 꽂아갖고 넘어간 거예요. 전기공사 잘했죠. <laughs> 지붕을 따라서 전기공사했습니다. 이게 그냥 걸면은 지붕에 늘어지는 전선을 감당을 할 수가 없죠. 구워 먹으면서 불에 불도 피워야 해야 되는데 먹고 하는 데서 걸리적거리니까 지, 뒤쪽으로 다 지붕으로다가 배선을 걸었습니다. 아, 옛날 집들 배선 걸듯이 걸었어요. 뭐 여러분들도 도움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모르지만 엘이디라 옛날 거지만 엘이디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불도 상당히 밝아요. 가격 대비 가성비. 제가 원래 가성비 캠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나저나 이 점프 스타트 이거 맨날 이 불 켜져 있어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끄는 방법이 없네요. 차로도 한번 밟고 나서부터 계속 켜져 있고, 오면서도 켜져 있고, 집에서도 갖다 놓으면 항상 켜져 있어야 되네. 충전하면서도 켜져 있고, 뭐 그래도 뭐 지금 쓰는 데는 진짜 없으니까 선풍기도 돌리고 하고 하니까 저 위에도 선풍기 돌리고 옆에도 선풍기 돌리고 좀 그러네요. 그래도 하나 밟아서 튼튼한 배터리 하나는 알려줄 수 있다는 거. 어, 점프도 하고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차로 다 갈려도 멀쩡하고. 오늘 차로 이 점프 스타트를 갈린 게 상당히 잘 쓰고 있었던 놈인데 바퀴로다가 차 바퀴로다가 이 차가 트럭이잖아요. 짐을 실었으니까 우선 트럭으로 갈려도 멀쩡했다는 거. 단지 <laughs> 전등에 이 스위치가 고장나서 불이 계속 켜져 있다는 거. 그거 하나 빼고는 진짜 어우 진짜 튼튼해. 나 깜짝 놀랐어요. 잠시 또 밥을 먹고 또 영상은 나중에 시간 나면 찍을게요. 자, 요번에 원타 만 구천구백 원짜리 아주 요긴하고요. 저희 테이블에 앉았을 때 난 상당히 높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딱 좋습니다. 물에 들어간 사람들 나오. <laughs>
나오시라고.
아, 사람 이름까지 알고 있는 거요? 쉘터 치고 누워서 자는데 아무래도 보이면 안 되니까 커튼을, 커튼을 치고.
그 다음에 이쪽도 커튼을 쳤는데 위에는 커튼 치는 방법을 조금 더 강구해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살짝 뜨는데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쳐다는 못 볼 것 같아요. 위에가 좀 높으니까 안에 사람 자는 거 보이지는 않을 것 같고. 아, 지금 빗방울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빗방울이 떨어지니까 텐트 문을 닫아야겠습니다. 텐트에는 살림살이 놓고요. 여러 가지 살-, 살림살이 놓고.
캠핑을 일 박 이 일 하게 되면 시간적인 여유가 충분하죠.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피칭하는 방법을 설명하게 되네요. 그래서 떠들다 보면 중복되는 내용이 있는데 중복되는 내용은 제 영상 속에서 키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사실 편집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한 얘기 또 차, 일일이 다 찾아가면서 영상 속에서 차, 찾은 내용을 삭제해야 되니까 좀 번거롭고 힘이 드네요.
아, 그게 상당히 고리가 많아요. 그래서 아, 지금 이거 다 비노로다가 해갖고 걸은 거걸라요. 지금 저희 비노, 어, 비노를 해서, 어, 걸었는데, 아, 비노가 거기에 딱 맞아갖고 저게 빠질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후크걸이, 이거 뭐라 그러나, 이게 이 속에 들어가겠고, 어, 어거지로 빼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으니까 지금 이쪽에, 에, 두 개를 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바퀴에도 두 개를 걸었어요. 바퀴에도 지금 화면 확대했나? 바퀴에도 지금 검은색하고 노란색, 노란색 비누를 두 개 걸어갖고 잡아맸걸래. 아, 차 바퀴에 걸었기 때문에 뭐 빠지거나 흔들리거나 하지는 않을 테고요. 예, 뒤에 그러니까는 아, 묶을 수 있는 건 토탈 이쪽에 네 개, 저쪽에 네 개 갖고 여덟 개인데, 아, 지금 보이다시피 여기 하나 더 있걸래. 만약에 바람이 심각하게 분다면 지금 여기에다가 또 하나를 더 걸어갖고 잡아 당기면 더 튼튼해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비바람 쳐도 튼튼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뭐 넘어가거나 뭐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아, 그리고, 아, 비에 젖을 수 있는 건 차 밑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텐트로 놓습니다. 지금 텐트 안에는 잡동사니 놓고요. 그라운드, 도킹 텐트의 그라운드 매트라고 그러나, 아, 그거를 타프식으로 다 쳤습니다. 타프식으로 쳤고, 지금 메인 볼트에, 에, 양옆으로다가 보조로다가 해갖고, 지금 뒤에 두 개 있는데, 에, 고리로다가 해갖고 걸은 거구나요. 아, 지금같이, 에, 비노 타입인데, 이게 강제로 어거지, 어거지로 빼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걸고, 그냥 뭐 묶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걸고, 그냥, 어, 손으로 어거지로 빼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 않을 것 같고요. 여기 하나가 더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이렇게 거는 건데요. 요게 딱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어, 굳이 뭐 바람에 의해서 빠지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비노에 여기 딱 맞기 때문에. 아, 그래서 만약에 더 강하게 비바람이 친다면은, 아, 저기 하나 더 걸면은, 음, 열 개로다가, 아, 버틴 개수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상황에서는, 어, 지금 비바람이 치고 바람이 쳐도 끄떡 안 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비노로 걸었구나.
비닐로 걸어갖고 아, 밑에 폴대를 박았고 아, 팩 다운 했는데 튼튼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굳이 장비를 많이 사지 않고 비너 같은 경우 몇 푼 안 하거나요. 그 비너로다가 해서 어, 이용해서 한 건데 어, 상당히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뒤에는 샤워 커튼인데 샤워 커튼 약간 투명한 듯 하면서 투명하지 않은 샤워 커튼이라 안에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방수가 되고 비바람이 쳐서 저번에 비바람이 쳐서 물이 수-, 야, 쳐들어오길래 옆으로 쳐들어왔길래 좀 작아요. 하나 갖고는 안 되고 한 두 개 정도 치면은 될 것 같아요. 하나로 치면 옆에가 좀 벌어졌기 때문에 원래 사실 비바람이 치면 옆으로 다 비바람이 약간 비, 비가 쳐들어오는 경향이 있어갖고 먼저 번에 거기에서 약간 비가 들어왔걸래. 아, 다음번에는 만약에 상황 봐서 비가 많이 왔을 때 상황 봐갖고 저거 하나로 충분하다 싶으면 그냥 가는 거고, 만약에 옆으로 비가 쳐들어온다 그러면 양옆으로 해갖고 두 개를 쳐야 될 것 같아서, 만약에 비가 쳐들어온다, 비가 왔을 때 상황을 봐갖고 또 두 개로다가 중앙에 겹쳐지게끔 해갖고 두 개를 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캠핑으로다가 그럭저럭 캠핑할 수 있는 형태로다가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물통 밑에 받침대도 나무로 된 건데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좀 낮아요. 다이소에 원래 가격대가 가성비다 보니까 저 나무를 큰 거하고 다리가 좀 더 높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올라가겠죠. 원래 저기 물통을 받치는 받침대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다이소에서 받침대를 하나 테이블, 조그만 테이블을 사갖고 얹어놓은 거라 좀 낮기는 하네요. 그리고 지금 옆에는 다이소산 설거지통하고 그릇들을 넣어놨습니다. 적은 돈으로다가 투자할 수 있는 캠핑 할 수 있는 방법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추구하다 보니까 가성비 있게 캠핑할 수 있는 방법 영상 그런 식으로 촬영하게 되네요. 자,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여름이니까 선풍기 두 대를 지붕에 매달고 잠을 잘까 합니다. 자, 이제 내일 아침에 뵈야겠군요. 자, 바닷가에 왔으니 해돋이를 봐야겠군요. 해돋이가 떠오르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평선 따라 구름이 떠 있지만은 구름 위로 해는 떠오를 겁니다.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뭐 잡힌 것 같아, 오빠.
응? 야, 태양이 잘 떠오른다. 멋있다.
저 햇밑 쪽은 떠다니는 건가?
응? 어, 뭐가 잡혔을 거는 별로 기대는 안 합니다. 뭐 앞에 떨어진 거라 뭐 수심이 깊은 데다 던져놓은 것도 아니고 요 앞에 담궈 놓은 거라 잡혀봐야 조그만 물고기 한두 마리나 잡혔겠죠? 아니면 뭐 안 잡혔으면 말고 그냥 재미삼아 던져봤습니다. 물 빠지면 내려가서 들고 올라와야죠. 아, 저게 어제 아, 물이 저만 지나갔을 때 들고 나와서 놓고 왔으면은 상당히 깊은 수심에 그나마 저긴데 좀 멀리 갖다 놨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어제 낮에 왔을 때 물이 저까지 빠졌을 때 이 줄도 상당히 아직 여유가 있었는데 조금 어제 밤에 물이 차는 거 보고 그냥 던졌걸라요. 어, 물 여기까지 왔네. 우선 던져갖고 새벽에 새벽에 던진 거라 고기가 많이 잡혔을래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여섯 시 좀 넘었나? 어이구, 점점 밝아오는구나. 이제 햇빛이, 따뜻한 햇빛이 돌기 시작하네. 따뜻한 느낌이 나네. 어, 어제 약간 추웠어요. 그치? 자긴 더웠지? 덥고 자서. 난 선풍기 켜놓고 자고 추웠어. 어, 갑자기 이렇게 파도 소리가 세냐?
저기 넘어가려고.
와, 파도 세다. 배에 뭐 지나가나? 배 지나가나? 배도 안 지나가는데 왜 이렇게 파-, 갑자기 파도가 세냐? 갑자기 막 차랑차랑차랑하네.
아니, 뭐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네.
응? 뭐 물 많이, 많이 빠져서 금세 물 빠지냐고 이렇게 파도 치는 거야?
그러니까,
와, 물이 쫙쫙 빠져나가나 봐. 저거 어망이 금세 잠겼는데 드러나는 거 봐.
이리 와, 나 태워라, 나 태워, 나 태워라, 와.
순식간에 드러난다. 어, 얼른 도망가네? <laughs>
좀 있으면 저거 바다 보이겠다.
음. 바다 보이면 내려가자.
오빠 내려가 나가서 어떻게 내려가?
햇살 좋다. 어망에 게가 잡혔어요. 지금 라면에다가 게 네 마리를 넣을까 생각 중인데 얘네들이 너무 불쌍해서 이 안에 물에 담아갖고 넣어줬더니 귀엽게 막 수영치고 노는데 차마 넣을 수가 없어서 살려주려고 합니다. 자, 가자. 가자. 저만치만 던져줘도 살겠지 뭐. 얘네 살려줘도 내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씨.
개 있잖아, 많이.
응? 개들은 아니고. 자, 개들은 아니고 바다 바퀴벌레 같은 것들이. 이거 버리는 거야? 일회용으로?
버려.
응, 그럼 저도 쓰레기통에도 넣어야지. 조그만 게들은 살려줬고, 이제는 그냥 라면만, 게 매운탕 뭐 이런 라면에 게를 넣거나 아니면 오징어를 넣거나 아니면 꼴뚜기를 넣거나 아니면 쭈꾸미를 넣거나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데, 아 차마 이거 넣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라면만, 아, 맛있는 건 포기하고 라면만 먹을게요. 지금 라면을 먹고 철수하는 장면을 찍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철수 장면은 워낙 많이 올렸으니까는 아, 사진 한 방으로 다 끝내겠습니다. 되게 높다 여기. 이렇게 높게 올라왔었나 내가? 처음에 와. 지금 영상은 창문을 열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도 말소리가 들리지 않아갖고 더빙 처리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말이 많아졌습니다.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와이프가 옆에서 짜장면 가게 짜장면 먹고 싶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그 소리를 하나도 못 듣고 그냥 지나친 게 좀, 아, 좀 제 입장에서는 애절하네요.
짜장면 여기네?
와, 엄청나다.
갈 사람이 가, 들어갈 사람이야?
응?
아니구나.
지금 현재 위치는 도비도항인데요. 도비도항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도비도항 안에 들어가서 바닷가에 차 세워놓고 낚시하는 사람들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는 안 들어갔고요. 아, 지금 어, 저 섬이 도비도항에서 조금 나오니까 섬, 야, 옛날에 물이 들어왔었으니까 바닷물이 들어왔으면 저 섬이었겠죠. 지금은 육지지만 육지에 바다 섬이 붙어있는, 그래서 바다 섬처럼 남아있는 게 바다에 했을 때는 섬이었겠지만은 지금은 많이 생겨, 저기 뭐야, 방파제가 생기면서 육지가 됐는데, 아, 예쁘네요 거기. 자, 가자.
옛날에 지금은 한여름철입니다. 여름철이다 보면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으면서 달리는 게 제격이죠. 그래서 창문을 열고 달려봅니다. 하지만은 바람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들리네요. 제 차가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도 창문을 열면 승용차보다는 바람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소리가 큰데, 제 차 같은 경우는 픽업트럭이다 보니까 바람소리가 더 크게 유난히 들리네요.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은 방조제가 있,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방조제가 만약에 없었더라면 광활한 갯벌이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방파제가 생겨갖고 육지화되다 보니까 광활한 광야, 아, 광야를 달려가는 느낌의 영상을 촬영해봅니다. 저희가 서 있는 곳은 왜목마을입니다. 이쪽으로 다 서해안 쪽에서 해돋이를 볼 수 있는 곳이죠. 왜목마을은 역시 해돋이로 다 유명하죠.
못 들어가.
어?
못 들어가.
들어가도 되는 거야?
되지.
여기까지 온 적 없어. 어, 야, 정말. 경치 죽인다. 날씨가 어떻게 나오냐, 이게? 들어왔는데. 왜목마을,
뭐, 뭐, 짓고 있는다, 사람들.
왜목마을 여기까지 와, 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뭐, 때문에 못 하나 봐.
못 돌리는 거야. 공장인가 봐요. 공장을 키가 찬란하게 지었어요.
수력발전소 아니야?
그래? 발전소요? 그래요?
몰라?
응? 헐. 헐. 저 분수 뽑는 거 봐, 지금. 분수 뽑, 분수 뽑는 거 보여?
응.
우리 여기 처음 와보나?
처음 와봐.
그래요? 야, 뱃놀이하고, 분수쇼하고, 야.
야, 진짜, 씨.
끝내주는구나. 근데, 사람들은 하나도 없다, 야, 뭐.
아, 안 보여, 하나도.
그냥 쟤 혼자서 분수, 분수쇼하고 있네? 아무도 없는데? 사람은 하나도 없고, 구경하는 사람이 있어야 분수쇼 할 맛, 맛이.
밤에 오는 거 아니야, 밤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 거꾸로 도로 나가는 거네? 이렇게 달려가다가, 어, 많이 비었다, 야, 장광. 자, 여기도 많이 왔었던 곳이죠. 장고.
아, 우와.
와우. 정말 또 봐도 또 괜찮아.
저건 뭔가.
응? 아, 뭐? 아유, 바다 뭐야. 와. 여기는, 여기만 오면 이렇게 바람이 분다. 참 희한하다.
자, 사진 속 위에 있는 거는 펑퍼짐한 게 암바위 같고, 아, 밑에 있는 사진은 변기통, 거인이 앉을 만한 변기통 같은 변기통 바위 같지 않습니까? 지금 사진은 삐죽삐죽한 게 숲바위 같지 않습니까? 아, 남자의 에, 바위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야한 바위들 같으니라고.
아, 아, 어? 뭐? 어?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아니, 여기 봐봐.
응, 갔다 왔어, 저기 나. 저기 안 갔다 왔지, 저번에.
저 여기 있었어?
어. 거기 가서 사진 찍어서 저 하늘, 저 안에 들어가면 구녕 또 뚫려서 안으로. 하늘 보여. 하늘도 보여. 가볼려? 가볼려, 저기? 어?
제 눈에 변기통 같이 생긴 바위인데요. 그 바위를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그 바위로 갈까 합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여기 한 바퀴는 둘러보고 가야죠. 영상은 계속 갑니다.
여기서 핸드폰 두 개 다 깨트려 먹은 거요. 여기서 촬영한다고. 수 돌덩어리에서 떨어뜨려갖고.
매번 여기 올 때마다 느껴지지만 여기는 항상 바람이 강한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은 곳이죠. 그리고 오늘도 영락없이 바람이 많이 부는군요.
멋있지? 응? 어우, 삼형제. 돌덩어리 삼형제. 세 개가 딱 가운데 쬐끄만한 거 하나. 제일 큰 눈, 제일 작은 한, 그 다음에 중간치. 어, 여기서 보니까 사진도 볼만하다. 얼떨결에 여기 와서 또 영상 찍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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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를 채취하는 거래? 굴?
조개, 조개. 조그매.
조그만한 거? 저 굴까지 가야지.
저, 그, 물 들어오고 있는 좀 봐봐, 물.
아이고, 들어오라. 한 시간도 넘게 걸. 빨리 와. 구녕 뚫렸지?
아, 이것도 무너지겠다, 야.
<laughs> 구녕 뚫렸지? 저기 같지 않냐? 크다란 거인이 살고 있는 변기통.
변기통?
옛날 재래식, 예, 조기 양발 딛고. <laughs> 앉아, 쪼그려 앉아서. 꼭 변기통 같아. <laughs> 어, 여름 되니까 이 하얀 저기는 소금분은 다 없어졌네? 겨울에는 소금분이 하얗게 앉아 얼마나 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떤데,
어? 겨울에는 바닷바람에 이 소금이 앉아갖고 바위들이 하얘. 꼭 저기 성에, 성에 낀 것처럼 하얗게.
바위가 이 바위가?
예, 바위들이 예뻐. 근데 지금은 이제 여름이라서 습하고 비가 막 오고 그러니까 그게 싹 없어졌네. 겨울에 하면 또 하얗게 소금이 앉겠지, 바위에. 어허, 왜 그러시나요? <laughs> 와, 바위에 소나무. 하얀 이빨이 박혀있는 것 같다, 야, 돌에. 갑시다. <laughs> 저게 뭐가 들어있을까?
영상 속의 장면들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영상인 겁니다. 아무래도 제가 서해안 쪽을 일대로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같은 장소를 또 가게 될 경우가 있죠. 자, 모자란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